지난달 28일 원적에 든 서울 구룡사 주지 각성스님의 영결식과 다비식이 구룡사와 영축총림 통도사에서 엄수됐습니다. 스님은 사부대중의 마지막 배웅 속에 출가 본사가 자리한 영축산의 품으로 돌아갔습니다. 홍진호 기자입니다.
1972년에 태어나 5살 되던 해에 통도사로 입산한 서울 구룡사주지 각성 스님이 다시 출가 본사에서 적멸에 들었습니다. 스님은 지난달 28일 법랍 29년 세납 49세로 원적에 들었고 지난 2일 통도사 연화대에서 다비식이 엄수됐습니다. 도심 포교와 종단 발전을 위해 누구보다 애써왔기에 뜻하지 않은 스님의 원적은 모두에게 깊은 슬픔을 남겼습니다.
애벌리고의 무명을 넘어서는 납자이지만 이 순간 서로 세상을 달리해야 하는 아픔은 어찌할 수 없습니다.
이제나 저제나 코로나 사태가 하루빨리 종식되어 마음 놓고 구룡사에서 신행활동을 할 날만을 기다리고 있는 때에.
어렸을 적 통도사에서 각성 스님과 함께 생활했던 조계종 문화부장 오심 스님과 주지 스님을 떠나보낸 구룡사 신도들은 끝내 참았던 울음을 터뜨렸습니다. 사부대중들은 대강백 스님이 전하는 부처님의 가르침을 되새기며 깨달음의 자리에서 스님과 다시 만나기를 서원했습니다.
이렇게 한 생각 잘 챙기셔서 견성성불 하셔서 다시 또 광도중생하시고 늘 해탈자재 하시는 것이 각성 스님의 근본 원력이고 기본 신심입니다. 각성스님, 제불 해탈장에서 그림자 없이 다시 만나요.
인도 유학길에 올라 델리 대학에서 공부하는 틈틈이 부처님 성지를 순례하며 신심과 원력을 다졌던 각성스님. 출가 30년을 앞두고 다시금 초발심을 다지기 위해 인도 만행결사에 동참할 예정이어서 스님의 원적은 더욱 애잔해 보였습니다.
저도 이제 곧 있으면 출가한 지 30년이 이제 넘어가는데 이럴 때 그 처음 마음을 내었던 인도로 돌아가서 어른 스님들, 선배 스님들, 도반 스님들이랑 함께 그 좋은 결사를 함께 하면 또 다른 의미가 있지 않을까 싶어서 지금도 마음이 좀 두근두근 거리는데 생각만 해도.
세납 49살, 각성스님이 못다 펼친 포교와 종단 발전의 원력만큼 사부대중들의 슬픔은 더욱 깊었습니다. 서울 구룡사에서 BBS 뉴스 홍진호입니다.